자, 반갑습니다. 로아코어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아코어는 어제 엄청난 상승을 했다가 오늘 장대 음봉으로 출발해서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에 계신 분들 혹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 주셨던 분들은 상승 이전에 미리 매집을 들어가 놓았고요. 어제 거의 꼭대기 지점에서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짧은 기간, 단기간에 괜찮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의 이 시장 상황 같은 경우는 혼자서 투자하기가 굉장히 힘이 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혼자 치고 달려나가다가 로아코어처럼 한 번에 바로 다음날 하락하는 경우도 존재하고요. 무댕코인처럼 십며칠 동안 상승하면서 열여섯 배 이상의 폭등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일관된 전략을 사용하다가는 급등하는 열여섯 배 수익도 못 얻을 뿐더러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시장 상황이니만큼 제가 여러분들께 제 노하우를 담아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 주셨던 분들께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유월 이일 어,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 주셨던 분께서 급등 종목 한 번만 추천 부탁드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수익 볼 수 있는 급등 종목 추천드립니다. 현재 미버스 코인 삼 점 육 원 부근이 강력한 매수 타점으로 포착이 되었습니다. 초기 거래량 유입과 기술적 지지선 확인, 그리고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드렸고요. 매수 타점은 삼 점 육 원 추천드렸습니다. 목표가는 이십육 원, 거의 꼭대기에 목표가 근접하게 제가 추천드렸다라는 거죠. 이후 눌림 조정 시 십오 원의 재매수 전략, 그러니까 다시 떨어질 것을 예견하고 있었고요. 다시 한번 아래에서 잡아가면 된다라고 정확하게 안내드렸습니다. 정확하게 백 퍼센트 적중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추세 전환 직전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요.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 라고 전달드렸습니다. 미버스뿐만이 아니라 다른 급등 유망 종목들도 제가 실시간 타점과 매도 전략까지 안내해드리는 전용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일공 이구이육 일삼칠육 번으로 문자 한 통이면 끝입니다. 백 퍼센트 전부 다 무료고요. 이백 퍼센트 손실 계좌 복구를 제가 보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천 퍼센트, 그러니까 열 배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소스 항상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손실 보고 있는 계좌를 흑자 전환할 수 있는 디테일한 플랜 또한 마련해드리고 있습니다. 상장 전 내부 입수 호재 캘린더와 매집 좌표, 그러니까 신규 상장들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몇 월 며칠에 언제 어떤 거래소에 신규 상장이 되고 이 코인은 매수를 해야 되고 말아야 되고 언제 매수해서 언제 팔면 되고 이런 타점까지 상장 발표가 나기 전부터 제가 전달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진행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일 선착순 오십 분께는 무료 브이아이피 파일 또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폭락 시 울리는 시세 레이더 봇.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버스 코인을 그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예기치 않게 엄청나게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알림이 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하고 있을 때, 거래소를 보고 있지 않을 때도 이런 알림 봇을 운영을 함으로써 즉각적인 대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신청해 주시게 되면 교육 자료와 극비 정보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